또 살찐 자는 반대로 이 수자의 반대예요. 살이 찌면 참 일단 살이 부족한 사람보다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 일단 살이 쪘다는 건 복이 일단 근본적으로 복이 있는 사람, 복을 타고난 사람이에요. 삐쩍 마른 사람보다. 그런데 너무 지나치게 살이 찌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정도 살이 많으냐? 아주 주체를 못할 만큼 너털너털합니다. 그런 걸 비록 살이 쪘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로 해야지 지나치게 불용노골, 아니 노골이 아니라 이건 말을 틀렸어. 이건 로육. 아까 말하는 살육자 로육. 로육은 너무 살이 쪄서 그야말로 요새 말하는 비만자죠. 비만. 키는 뭐 중키밖에 안 되는 사람이 한 75cm 정도. 그런데 체중이 한 100kg 이상 나갔습니다. 이러면 지나치게 비만이죠. 아주 너털너털할 정도로 뭐 100kg 넘어갈 수도 있고요. 키는 그저 한 170 이상쯤 되는데 지나치게 한 90kg쯤 되면 뭐 괜찮겠죠. 근데 100kg 넘어간다. 한 120kg쯤 된다. 아, 이러면 과하죠. 비만, 과비할 때 지나치게 씩씩거리고 이런 사람은요, 호흡이 가쁘죠. 막 씩씩거립니다. 살찐 말이 숨을 몰아쉰다는 말이 있거든. 말이 너무 살찌면 달릴 수가 없죠. 숨이 차서. 그와 마찬가지. 그래서 과비한 자는 막 씩씩거리다가 오래 못 산다 그랬죠. 촉수자라고 그래요. 목숨을 자축한다. 촉수자. 수명을 자축한다는 말이에요. 지나치게 살이 찌면은 천하만사가 적당히라는 살이 찌되 불용노육이라 지나치게 아주 살이 너털너털 노육이 될 정도는 귀천론을 얘기할 때 아주 천자가 딱 살이 적당히 두둑이 찌면 일단 근본적으로 복을 탄 사람인데, 복자를요 지나칠 때는 이게 천자가 되기 때문에 천은 바로 가난과 통해요. 빈천이라고 해서 부귀 빈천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눌 때 부유한 자는 귀하게 살죠. 부의 반대는 가난이죠. 가난하면은 그 사람은 안 좋아요. 너무 가난하면 천하기 짝이 없이 살아가죠. 살이 찔망정 지나치게 쪄도 안 된다. 너털너털할 정도로 이 살을 너무 쪄서 이 살 무게를 몸이 주체를 못하고 추장을 못해요. 자기 살 무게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것이 너무 천한 자가 돼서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빈천자가 되죠. 귀한 사람은요, 부유하면 귀한 거죠. 꼭 높은 벼슬을 해야만 귀한 게 아니고 부유하게 살면 그 귀한 거죠. 살만한 집에 살고 넉넉하게 살고, 옷도 부유하게 비단 옷도 좀 입을 만한 입고, 군색하지 않게 넉넉하게 살면은 그게 귀한 거지 뭐예요. 가난하게 너무나 궁짜스럽게 너무나 궁핍하게 살 때 그것이 천한 거란 말이에요. 또 사고방식 자체도 그 천하게 타고나고, 이런 사람은 침체지이냐 그랬죠. 침체아주 너무나 가라앉아서 막혔다는 건데, 아주 가라앉을 침자 막힐 체자 침체지이냐 그랬어. 아주 맥힌 사람이죠. 너무 살이 찌면요, 이 사고방식 자체도요 아주 좀 군색하고 정상적으로 타고나지 못한 거예요. 모든 매사에 침체돼서 발전이 없고, 그래서 불욕만이라 너무 살이 지나치게 가득하게 찌면 안 된다. 지나치게 혹만이 성자는 너무 지나치게 살이 많은 자는 이걸 성자라고 그래요. 너무 엄청나게 살이 쪄서 성을 상자 성자. 많이 성자는 내시 사인지상이야 그랬죠? 이게 바로 곧 죽을 사람이다. 지나치게 노육이 돼서 아주 너털너털 살이 지나치는 사람은 이것이 곧 사인지상이야. 머지않아 죽을 사람이다. 그래서 고려육이 상칭하고 기여열이 상응이니 고륙상칭, 기혈상응 뭐 이런 거예요. 아까 처음 말한 대로 뼈와 살이 잘 응해서 뼈에 살이 잘 싸주고 골육이 서로 상칭이라 기혈이 잘 통해서 기혈 상통이 잘 돼야 하는데 너무 살이 찌면 기혈이 안 통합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죽죠. 병들어 죽고. 기혈이 잘 안 통하니까. 쉽게 말하면 이 자연현상에서 또랑을 잘 쳐주진 않아가지고서 또랑에 뭐 이렇게 난잡 쓰레기도 많이 끼고 이끼도 끼고 뭐 별의별. 그래서 이 또랑물이 잘 흘러나가지 못하면은 그 자체가 침체죠. 막힐 체자. 아까 말한 그 체가 바로 물 막힐 체자예요. 물이 흘러가지 못하고 막히는 현상. 몸에 기혈이 잘 통하지 못하는 식으로 또랑물이 잘 내려가 줘야 할 텐데, 냇물이 잘 흘러가 줘야 할 텐데, 그게 막힐 때 만사휴의 정지되는 거죠. 만사가 휴, 다 끝난 거죠. 그래서 가난하고 병들고 그런 거죠. 그래서 고란이 축자, 아까 말하던 그 뼈가 너무 춥다. 살이 너무 부족해서 뼈가 추울 정도로 되면은 한골이라 이걸 고란이라고 말을 자꾸 바꿔요. 한문에서는 지멋대로 해. 뼈가 너무 추워서 아주 축이라는 건 쭈그러질 축, 아주 그냥 몸뚱아리나 얼굴이나 그냥 쭈그러질, 오그라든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쭈그러질 축자니까 몸이 그냥 쪼그라들듯이 오그라붙듯이 이렇게 축이라고 그래요. 고란의 축이죠. 살이 풍부한 사람은요, 뼈도 잘 풍부하게 이렇게 성장합니다. 뼈도 자라고 살도 자라요. 키도 크고 뼈가 큽니다. 뼈가 성장을 해야 살도 붙고 이렇게 함께. 근데 이건 반대로 고란이 축이 되면요, 쪼그라 붙어서 축자가 돼서 비빈직여라. 가난하지 않으면 휘 죽는다 이거죠. 열하는 거는 일찍 죽을 역자도 되고, 이 역자가 근본적으로 나쁜 게 아닌데 원래 이게 젊을 역자거든 원래. 젊어서 죽는다. 젊어 죽는 건 보통 요절이라고 그러죠. 요절. 젊어서 꺾인다.